일반탄 쏘시고 또 불을 붙이신 다음에 불 안 붙여도 되겠네. 얘는 치명 연사 키니까 그냥 막 녹는데? 안녕하세요, BJ 앙썬데이입니다. 이번에 해볼 영상은 파리존 2016년도 보급형 상위 2006년도 벙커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파리존 같은 경우는 요즘 사람이 너무 많죠. 사람이 너무 많고 이렇게 그냥 저는 매그넘이 별로 싫어서 LR을 샀는데 LR로는 파리 사냥이 힘들어요. 한 마리씩 잡으니까 막 소유권도 딴 사람한테 가있고 그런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을 위한 사냥터가 되겠습니다. 여기 또한 파리와 같이 업템과 알결을 잘 떨구고요. 그리고 몹들이 포상도 꽤나 줍니다. 괜찮죠? 나쁘지 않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위치는 2006년도 테헤란로 앞이고요. 거기 벙커를 가시려면 첫 번째 퀘스트를 깨야만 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가자. 가시는 길은 여기서 탭을 누르시면 저기 여기 10시, 저기 9시죠? 9시쯤 맞나요? 여기에 보시면 위토 기지가 있죠. 위토 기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도 그렇게 멀지 않거든요. 가시면 또 안에 또 물약 파는 데가 또 따로 있어요. 파리는 물약 사냥을 하다가 물약을 다 쓰면 다시 사러 나와야 막 다른 연도 가야 되고 그런데 여기는 안에 물약 파는 데가 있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하기 전에 한 사냥을 조금 해봤는데 아주 많이 떨구더라고요. 알결을. 거의 못해도 3마리에 1마리쯤은 알결을 떨구는 것 같더라고요. 이걸 추천을 드리고요. 사냥하시면서 벙커 퀘템도 주우시라네요. 벙커 퀘템 주워서 나중에 팔면 되죠. 팔아도 돈이거든요, 그게. 여기요, 여기입니다. 제가 소개할 곳은. 몹들이 있죠. 저희 안쪽에 보면 N2라고 보스 몹이 있는데 얘는 조심하세요. 조심하시면 됩니다. 용병 있으신 분만 잡으세요. 이렇게 해서 먼저 불을 붙이신 다음에 이렇게 일반탄으로 이렇게 또 불을 붙이시고, 나 왜 팀이냐? 일반탄 쏘시고 또 불을 붙이신 다음에 불 안 붙여도 되겠네. 얘는 치명 연사 키니까 그냥 막 녹는데? 알결 뜨죠? 알결 먹고, 알결 먹고. 얘는 불을 붙여줘야겠네요. 유니킷도 나오고 의류 재질도 나오고 나올 거 다 나오죠? 심지어 경험치도 잘 줍니다. 여기서 그냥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사냥하면 레벨업도 하고 그러겠는데요? 좋은데요? 솔직히 이런 총, LR 나쁘지 않은 총이거든요. 솔직히 LR 들고 계시는 분들도 파리 가면 막 매그넘, 장맥 드신 분들한테 힘들거든요. 솔직히 장맥은 여러 발을 쏘는 거고 LR 이렇게 한 마리씩 맞추다 보니까 잡는 수가 다르죠. 그러니까 LR 드신 분들은 여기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죠. 이런 데 오시는 거. 사냥하시는 분이 계시죠. 이분은 퀘스트템 캐시는 분 같은데 여기 알결도 뜨죠. 알결도 뜨고 알결 잘 뜹니다. 여기 몹도 많고. 치명연사 키고 이렇게 그냥 잘 죽는데요. 픽픽 쓰러지는데 막 픽픽 쓰러지네. 쟤는 N3는 웬만해서 건들지 마세요.
테이님 어서오세요.
무섭습니다. 용병이 있으시면 잡아볼만 하죠. 알결 먹어주시고. 참 잘 뜨거든요. 그리고 포상도 포상이랑 경험치랑 같이 줘서 나쁘지 않아. 많이 줘. 심지어 행액을 한번 켜볼까요? 죽일 때 행액 키니까 더 주네. 이상 2016년도 파리 보급형 상위호환 2006년도 위토기지 되겠습니다. 벙커가 아니라 위토기지네요. 위토기지 되겠습니다. 앙썬데이 유튜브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